야, 좆대꾸알은 안 해도 되는 건 아니야! 얘들아 안녕, 반가워. 문쌤이야. 자, 그러면 그 2025년 6월 고2 모의고사 29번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할게. 사실은 이거 그 촬영을 했었는데 그게 초점이 다 나가가지고 다시 <laughs> 찍는 건데 아, 조금 힘드네. 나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지금 강의하는 건데 아, 눈물 날 뻔했어. 아, 어쨌든 보자. 자, Understanding Perspective in Art. 자, 그래서 예술, 미술에서의 perspective가 관점이라는 뜻도 있지만 미술에서 쓰이는 perspective는 뭐다? 원근법. 그지? 멀고 가까운 거. 이거를 이해하는 거. 됐지? 그래서 techniques for creating depth and realism. 그래서 깊이와 사실성을 만드는 기법. 그지? 테크닉, 기술. 이런 거지? 됐어. 그래서 깊이, 사실성, 실제처럼 보이려면 원근법, 그지? 이걸 이해해야 되겠지? 됐어? 봅시다. In art, 미술에서 there are, 야, 처음부터 조금 조심해야 돼요. 기초 약한 애들은 아 나온 거 이거 잘 모르는 애들 많아 아직도. 주어가 ways지. 복수 나왔네. 동사 그러니까 아 요게 나왔지. A number of 그러니까 여기 셀 수 있니 없니? A number of 셀 수 있지? 그러니까 many야 much야? 민서가 many입니다. <laughs> 이거 너무 쉬운데요? 민서가 고마워. 셀 수 있으니까 many지? 오케이. 그래서 많은 방법들이 있다. 뭐 하는 방법? 그럼 영어는 이렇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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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자꾸 내용을 이어붙여 이렇게. 그래서 방법들이 있는데 to use perspective, 원근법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대. 그러면 뭐 하려고? 에라라고. 그래서 to obtain, 얻으려고. <laughs> 됐어. <clears throat> The illusion of depth, 깊이의 착각을 얻으려고. 이걸 뭐라 그런다? The illusion, 착시 효과, illusion. <clears throat> 미안해. 깊이의 착시 효과를 얻기 위해서 원근법을 사용하는 많은 방법들이 있대. 자, 그래서 그런 많은 방법들이 포함한데, 쉼표 찍고 ing, 그것들은 포함하는데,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알겠지? 많은 방법들 보여줄 거 아니야. 그러니까 using, 자, 사용하는 거. 뭘 사용? Colors and graduated values of black and white. 그래서 색깔이랑 흑백, 그지? 흑백의 점진적인 톤 변화 값. 요런 거지. 야, 씨, graduated라는 거, 이거, 요거 조금 정리를 해보면, graduated, 요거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gradually, 점차적으로 increasing.
요 정도로 바꿀 수 있겠다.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흑백의 값, 흑백 값이지. 알겠지? 이거 뭐 졸업하다 이런 거에 많이 쓰이는 단어잖아. 요런 뜻도 있어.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라데이션이라 그러지? 그런 거랑 마찬가지야. 그래서 점진적인 톤 변화값 요렇게. 그래서 뭐 톤 변화니까 뭐 이런 식으로 여기는 흐리게, 그지? 여기는 조금 더 진하게, 여기는 조금 더 진하게, 여기는 많이 진하게, 여기는 진짜 진하게, 그지? 이런 거 그라데이션 <laughs> 됐지? 보이지? 오케이? 대충 해봤어. 자, 그래서 그 색깔과 점진적인 톤 변화, 그지? 흑백의 톤 변화를 사용하는 것과 accurately, 정확하게 drawing the subject, 그 대상을 그리는 것. 그럼 수단은 뭐? by ing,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Applying the rules of, 자, 그래서 어떤 규칙을 적용하는 것에 의해서. 어떤 규칙? <clears throat> The geometric system of perspective. 원근법의 기하학적 체계. 그지? 이런 규칙, 이걸 적용해서. 됐지? 기하학이라는 게 뭐, 그, 뭐야, 뭐 도형 같은 거, 이런 걸, 지하 그러면 이거 땅이거든. metric은 재다, 이런 거에서 나온 거고. 이해됐어? 어쨌든, geometric system, 이 규칙을 적용해서 그 대상을 그리는 것. 이거 두 가지를 포함해서 많은 방법들이 있대. 알겠지? 원근법을 사용하는 많은 방법들이 있대. 원근법은 뭐 하려고? 그지? depth라는 환상, 그지? 착시 효과를 얻기 위해서. 그지? 원근법 사용하는데 많은 방법들이 있대요. 자, 첫 문장 어려웠는데, 그지? 복잡했는데 이해 잘 됐지?
예, 잘 됐습니다.
야, 넌 이름이 뭐냐?
저는 신윤무입니다.
아, 그래, 윤모야 반갑다. 그래, 대답해줘서 고마워.
아닙니다.
아, 자, 그래, <laughs> 갈게. 그래서 원근법을 achieve, 얻기 위해서. 자, 요거는 봐봐. 흐름 봐볼래? 아까 obtain이란 말을 썼지? 이번에는 뭐? Achieve란 말을 쓰는 거야. 알겠지? 됐어? 응. 그래서 그 원근법을 얻기 위해서 흐름을 좀 보기 위해서 내가 알려주는 거야. You must make a number of observations. 너는 역시 many, 그지? 쉽지? 많은 관찰을 해야 한다. Make observations. 관찰을 하다. 관찰해야 된대. 관찰 많이 해야 된대. 알겠지? 자세히 봐야 되겠지 뭐. 그래서 objects의 forms, the forms of objects, 물체의 형태. 그런데 어떤 you draw on a flat surface.
네가, 당신이 그 납작한 표면 위에다가 그리는 이런 물체지. 자, 그러면 요거, 자, 형태나 물체는 물체인데 네가 이런 납작한 표면, 평면에다 그리는, 그리다의 목적어 있어 없어? 목적어 안 보여. 안 보이면 문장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불완전. 그지? 그래서 이건 관계대명사. 목적어가 안 보이니까 목관대. 알겠지? 목적어가 안 보이니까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럼 얘네 관계대명사 절, 관계사절은 어떤 역할? 형용사 역할, 수식. 이해됐지? 앞에 명사 수식. 그래서 얘네가 주어. 어렵지 않지? 자, 그래서 납작한 표면 위에 네가 그리는 형태와 물체들은 실제로 가지고 있다. 동사가 이제 나오네. Depth and dimension. Dimension은 우리가 많이 보는 거야. D, 뭐 3D 이런 거 많이 보고 D로 많이 줄여서 얘기하잖아. 3D 영화관, 뭐 4D 영화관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잖아. 그지? 됐어? 깊이와 차원을 가지고 있다. In real life, 실생활에서는. 그렇겠지. 우리가 뭐 평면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잖아. 물건들 다 입체적이잖아. 알겠지? 그래서 입체를 구현하기 위해서 얼마나 그 홀로그램 같은 거 그런 것도 많이 쓰이고 요즘 나오고 그러지. 그래서 as you view them, 당신이 그것들을 보고 and place their shapes and forms, 그치? 그들의 모양과 형태를 둔대. on a drawing surface, <clears throat> 그림 표면에다가, 그지? 그거를 배치 시킬 때, 그지? As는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이니까, 뭐뭐 한 대로 요런 뜻이 있어. 근데 뭐뭐 할 때, 잘 모르겠으면 뭐뭐 할 때로 시작해 일단. <laughs> 알겠지? 다시. 네가 그 물체들을 보고 그 모양과 형태를 그림 표면에 배치할 때 뭐해라? 명령문. Try to represent. 표현하려고 노력해라. 뭐를? The depth. 그 깊이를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래. 그럼 뭐 하려고? 이러라고. 그지? To make the objects appear. 그지? 그 물체들이 appear realistic and three-dimensional. 그지? 그래서 appear 형용사야. 그래서 뭐뭐하게 보이다. 됐지? 형용사 형태. 현실적이고 3차원으로 보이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지? 그 깊이를 표현하려고. 그 깊이를 표현하려고 노력을 해보래. 이해됐지? 깊이감이 되게 중요한 게 보이지? 그래서 물체들, object들은 appear differently. 그지? 야, 씨, 이거 different, appear 형용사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이번엔 differently 야, 이거 나오면 진짜 애들 와장창 틀리겠다. 공부 좀 한 애들이 오히려 더 틀리겠다. 그지? <laughs> 됐어? 자, 그래서 다르게 보인다. 이거 왜 부사 형태로 썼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When viewed from various positions. 그래서 다양한 위치로부터 자, 이 물체가, 그지? when의 주어가 object일 거 아니야. 그지?
그 they, 그지? Are 요런 게 생략됐다고 봐도 돼. 아니면 분사구문 만들 때 주어 같을 때 얘 죽이고 are를 어떻게 be동사로 바꿨더니, 그지? being이 탄생했다. 그지? 아, are를, 그지? a에다 are를 ing를 붙였더니, 그지? be동사가 being이 탄생했다. 얘도 생략 가능. 알겠지? 그래서 다 죽은 거야. 어쨌든 얘네들이 보이는 거지. 다양한 위치에서 보일 때. 그래서 PP 형태야. 어렵지 않지? 얘가 중심이야. 그래서 얘가 보이는 거야. 그래서 PP 형태 보일 때 다르게 보인다. 다르게 보인다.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 부사 형태 왜 썼냐면, 자, 요거 어떤 그 박스를 딱 봤는데, 그지? 요 면에서 볼 때, 요 면에서 볼 때랑 요 면에서 볼 때, 뭐 요 면에서 볼 때, 그지? 요럴 때가 다 다르단 말이야. 보는 방식 자체가 달라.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보이는 방식 자체가 달라. 그러니까 다르게 나타나는 거야. 여기 앞면에서 볼 때는 이런 모양으로 나오겠지. 앞면. 그지? 요쪽에서 볼 때는 어떻게? 요런 식으로 보이겠지? 요런 식으로. 됐어? 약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보이겠지? 됐어? 그러니까 다르게 보인다. 나타난다. 이런 얘기야. 됐어? 너 오늘 좀 달라 보여. 이게 아니야. 알겠어? 요렇게 볼 때랑 요렇게 볼 때랑 방식을 달리 했을 때 다르게 나타난다. 보인다. 등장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부사를 썼다. 내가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알겠어? 오케이, 넘어갈게. 그래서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그지? 그래서 요거 앞문장 다양한 위치에서 보여질 때 다르게 나타나는 것 때문에 because of 전치사 It's important to 부정사. 자, 내용 없지? to 부정사. 그지? 이게 내용 있지? 그래서 viewpoint, 관찰점을 설정하는 거. 그지? 설정하고 and stick with it. The viewpoint. 그것을 stick to 그래도 상관없겠지? stick with to. 그것을 고수하는 것이 중요하다. 알겠지? 아까 내가 뭐 박스 그리고 막 그랬지? 관찰점. 여기가 관찰점이냐? 그지? 여기가 관찰점이냐? 이런 게 중요하겠지? 됐어. 자, 그래서 when observing a subject. 자, 이번에는 when ing 나왔지. 아까는 5번 다섯 번째 문장에서는 when pp 형태가 나왔단 말이야. 뒤에 목적어도 안 보였지. 이번에는 a subject. 어떤 대상이라는 목적어가 observe의 목적어가 보여. observe가 동사 역할 한다고 치면. 이해됐어? 자, 그래서 어떤 대상을 관찰할 때 너는 see depths and three dimensions. 그지? 그래서 깊이랑, 그지? 3차원 요거를 본다. 그렇겠지. 됐어? 그래서 when you draw this subject, a subject에서 this subject로 연결되는 거 보이니? 보여요. 어, 성희야, 고마워, 대답해줘서. 아, 별 말씀을요. 너 성희 오늘 성의 있게 대답한다? 어, 저 이름 가지고 장난치지 마세요.
어, 그래, 알았어. 자, 그래서 네가 이 대상을 onto a flat surface, 평면, 그지? 납작한 표면 위에다가, 이거 onto라는 건 on이랑 to 합친 거야. 뭐뭐 위에, 그지? 뭐뭐로, 그지? 예, 평면에다가 이 대상을 그릴 때. 근데 as it appears to the eye, 눈에, 그지? 그것이 나타나는 대로 표면에다가 이 대상을 그릴 때 you are drawing, 너는 그리고 있는 건데 어떻게? In perspective, 원근법 속에서 또는 원근법 방식으로. 뭐뭐 안에서나 방식 얘기할 때 전치사 in 쓴다. 알겠지? 너네 영어 약한 애들은 이런 전치사 선생님들 설명 잘 안 해줘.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그때그때 나올 때 어떻게 해석되는지 자꾸 좀 봐도 알겠지? 그래야 영어가 강해진다. 자, 그러면 그 내용 정리를 가볍게 해볼게. 오케이? 자, 그러면 소대장님이 <laughs> 내용 정리 도와주실 거야. 아, 나를 불렀나? 좋네. 처음에는 예술에서, in art에서 원근감, <laughs> 원근감? 아니네, 미안하네. 원근감, perspective를 사용해서 깊이, depth의 illusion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네. <coughs> 아, 미안하네. 어떤 사물, 객체의 형태와 시점을 고려하여 2차원 표면에 flat surface에 3차원 깊이, depth, 뭐 3 dimension 이런 걸 나타내기 위해 많은 관찰, observations가 필요했다네. 시각적 관찰을 기반으로 해서 원근법으로 실제처럼 보이게 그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네. 알겠나? 자, 그러면 대의파악 부분은 여러분들 정지시켜 놓고 보시기 바라네. 자, 그러면 수고 많았네. 자, 친구들 수고 많았어. 그러면 다음 강에서 보자. Bye bye bye.